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<laughs> 방구석 방구석 김영구입니다. 아, 땡구가 안 보이니까 비키라고요? <laughs> 네, 지금 시간은 늘 그랬듯이 이제 밤 열두 시, 하루가 지났습니다 여러분들. 저는 오늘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다름이 아니라 아 어, 머리 머리가 무거워. 와, 진짜 못생겼다. <laughs> 와, 여기 끝에 와, 머리 진짜 크게 나온다. <laughs> 이렇게 해야 돼? 아, 오늘 진짜 덥더라고 여러분들. 이제 사월 봄이라고 우기고 싶은 달인데 아 오늘 너무 덥더라고. 오늘 땡구 데리고 학원에 갔어요. 예. 아이고 덥다 더. 경사 재밌다. <laughs> 잠깐만 땡구야, 천천히 가. 천천히 가. 어, 더워 죽겠어. 힘들어 죽겠어. 관절 다 나가게 생겼어. 네, 이쪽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의 산꼭대기, 이 낙산공원 자체가 거의 산꼭대기 자연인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아, 경사가 좀 있어요. 아 힘들어. 여기 막 벽화마을이라고는 하는데 아니, 어디 마세요. 그냥 볼 거 하나도 없어요. <laughs> 운동하러 오겠다면 추천하겠습니다. 네. 자기가 종아리, 허벅지, 엉덩이 살을 빼고 싶다. 그럼 여기 추천드려요. 경사 자체가 살벌하기 때문에. Hello.
와!
아.
안녕하세요. 나 실물 처음 봐. 야, 근데 어, 근데 크다. 문 닫아, 문 닫아.
아니, 되게 되게
이 양말 신었네, 하얀 양말.
그러니까 다 그 얘기하던데.
얘 이뻐졌다, 되게. 더 예뻐졌네.
땡구.
샴푸 냄새나.
샤프야?
샴푸 냄새나.
목욕한 지 얼마 안 됐나?
아, 얘 예, 한 어제 엊그제 시킨 것 같은데.
음, 아, 이뻐.
땡구.
여기 봐봐, 아빠 봐봐. 좋대.
역시 땡구 미모는 통했다. 예, 땡구가 실물파예요, 실물파. 이 실물을 딱 보자마자 사람들이 야 정말 예쁘다. 성격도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순할 수가 있냐. 진짜 이러, 이렇게 성격이 순한 강아지면은 키워볼만해. 어, 정말로. 그치 땡구?
땡구가 은근히 무거워. 한 오, 육 킬로그램 나가는 것 같아요. <laughs> 땡구 카메라 한번 봐봐. 예. 내가 오늘 나 왜 켰지 카메라를? 무슨 말 하려고? 아니 원래 엠비티아이 이제 컨텐츠를 하나 찍으려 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딱 엠비티아이 이야기 좀 해보려고 딱 카메라를 켰는데, 아, 엠비티아이, 엠비티아이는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아. 지금은 그 시선이 스포트라이트, 스포트라이트가 땡구한테 좀 뺏겼어 지금. 그래서 이번 영상은 약간 엠비티아이는 잠시 접어두고 약간 미드나잇 땡구쇼로. 땡구야 인사만 해드려. 네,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땡구예요. <laughs> 야 땡구야, 유독 오늘따라 <laughs> 유독 오늘따라 땡그랗다. <laughs> 야 너는 진짜 이렇게 가만히 이제 이- 이렇게 헤헤거리기만 해도 진짜 컨텐츠가 된다 야. 와, 역시 사람이든 개든 뭐든 예뻐야죠. 잘생기고 잘 태어나고. 이 외모도 경쟁력이다. 근데 이거 봐봐. 어? 이 투턱 살, 저 진짜 십 킬로그램 이상 빼야 돼요. 거의 한 십오 킬로그램 이상 찐 것 같은데. 땡구. 아니 아니야 아니야. 아니 봐봐 여러분들, 이 땡구가 아무래도 약간 스트리트 출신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뭔가 흔적들이 남아있다. 이 지금 화질로 인해서 치석은 잘 안 보이겠지만 이 군데군데 치석도 껴있고, 규모가 큰 치석은 제가 그 치석 제거기로 이렇게 살살살살 해갖고 깼어요. 깨가지고 싹 딱 발라버렸지. 야, 야, 땡구야, 말 나온 김에 양치나 하자. 거기 있어봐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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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 아유, 야 그래, 말 나온 김에 양치하는 거나 찍자. 이 치, 이 치약이 닭고기 맛이 나니까 애가 이 좋아하더라고. <laughs> 제가 양치를 최소 한 번은 하루 매일 시키거든요. 아 근데 이 어금니가 아, 공략이 쉽지가 않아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이고 잘했어.
오케이, 이 정도면 됐다 야. 아유, 네, 잘했어. <laughs> 땡구 여기 봐. <laughs> 여기 보세요. <laughs> 에, 뽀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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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구 뽀뽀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와, 진짜 제가 아이폰 카메라로 화질이 떨어져도 찍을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핸드폰은 보정이 되잖아요, 여러분들. 이 사람답게 나오게 만들어주니까. 와, 근데 저 카메라로는 하, 이거는 구독자 수 감소가 문제가 아니라 고소를 당하냐 마냐의 이 문제다. 아무튼 네, 아무튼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이 땡구를 케어해주고 있다. 갑작스럽게 미드나잇 땡구쇼가 됐는데, 네, 오늘 양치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렸고, 또 자주자주 미드나잇 땡구쇼 영상을 날로 먹는, 네. <laughs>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댓글 <laughs> 감사합니다. 바이.